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투아이의 마케팅실에서 일하고 있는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스포츠투아이는 국내외 스포츠 데이터들을 전문적으로 공급하며 스포츠의 즐거움을 제공하는 동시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나가고자 하는 스포츠 아이티 회사입니다. 저희 스포츠투아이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되었고 이천 년부터 케이비오 공식 기록 통계업체로 선정되어 본격적으로 스포츠 데이터 사업을 전개해 왔습니다. 그리고 야구 외에도 축구, 농구, 핸드볼 등 다양한 스포츠 종목으로 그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경기 기록 데이터 서비스, 전력 분석 및 평가 솔루션, 트래킹 시스템, 에이아이 서비스 등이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방송, 뉴미디어, 구단 등을 비롯하여 팔십 개 이상의 파트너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투아이 경영지원팀에서 일하고 있는 염송원 팀장입니다. 우리 스포츠투아이는 삼 씨가 갖춰진 인재, 즉 Co-work, Creative, Challenge. 첫 번째 협력은 함께 가치를 이해하는 인재, 두 번째 창조는 새로운 생각과 시도를 적극적으로 제기하는 인재, 마지막 도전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실행하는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포츠투아이에서는 총 여섯 개의 부문과 열일곱 개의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마케팅 부서에서는 각종 스포츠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관심 있는 인재를 모시고 있습니다. 스포츠 데이터 운영 파트는 각종 스포츠 데이터 기획, 가공, 분석 능력 및 관심 있는 인재를 모십니다. 마지막으로는 개발 파트입니다. 자바, C샵 등 각종 프로그램과 디비에 대한 기본 지식과 소양을 가진 인재를 모시고 있습니다. 저희 스포츠투아이에서는 자기 개발비를 지원해드립니다. 어학, 도서, 직무외 교육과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위해 일 인당 일 년에 일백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투아이는 투아이 센터 이 층에 있는 헬스장과 샤워장을 무상으로 지원하고 투아이 회사 주변 다양한 식당 장부 결제 시스템으로 점심 및 저녁 식사를 제공해드립니다. 오 년 주기 근속자에게는 리프레시 휴가비 백만 원과 오 일 유급 휴가를 드리고 있습니다. 투아이는 일 년에 십일 개월만 근무합니다. 연차 휴가와 별도로 연 이십 일의 whiplash 휴가, 즉 유급 휴가를 자유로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포츠 세상을 연결하는 꿈을 꿉니다. 그 연결된 세상 안에서 스포츠가 주는 즐거움과 감동의 가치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스포츠의 올바른 가치를 나누고 그 건강한 꿈을 향해 멈추지 않는 도전을 하는 것, 그것이 스포츠투아이의 비전이며 이를 위해 매순간 노력하고 있습니다.